이거 벤츠도 같이 나와요.
벤츠, 벤츠. 어이, 쉣.
노랑 맷대요, 노랑.
좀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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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이거, 일로.
나이스. 좀, 아, 한 피야. 야. 빠지고.
찬미인가?
오케이.
네, 찬미 나왔습니다.
몇 명이죠?
아, 몇 명인가요?
6명?
1, 2,
5명.
6명인가?
3, 4, 5, 5명입니다.
5명?
아, 5명이에요.
아, 그래도 이번에 운석은 좀 깔끔하게 잘 깔렸어.
네, 운석 진짜 잘 깔았네요, 이번에.
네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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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7시, 7시, 7시.
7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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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시.
심퍼, 심퍼 줬어.
나이스 심포. 아.
이거 밖에 나가면 안 돼.
나가실 분, 나가실
디디.
튀어, 튀어, 튀어!
분.
중앙에 가지 마요.
자기 위치로. 자기 위치로.
야.
위치로, 위치로.
아, 좀 먼데?
근데 외부조 누구 할 거임?
오케이, 됐다. 구슬 뜬 자리가 아니에요?
아, 나,
오, 나 내 거 왜 사라졌어?
구슬 뜬 자리가 외부죠.
아니구나.
저 두 개 먹었어요.
아, 뭐야.
아, 아씨.
아.
아씨, 나 세 개 받았다.
옆에 있다가 그냥 끌려 들어가네, 이거.
어, 아, 와.
오, 안 돼.
야, 어렵네.
오.
<laughs> 드세요!
신성무브.
아.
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대충 알겠다.
말해주세요, 이거 카운터, 그거.
밖에 아무도 없음.
<laughs>
에?
그 뭐냐, 11시,
밖에 아무도 없어요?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11시 무력인가?
워로드님 있다.
카운터인가? 아, 뭐였지?
그거 안 사라지면 가짜임.
그거 아니야. 가자. 움직여야 돼.
그 다음에 1시.
사라진 게 진짜예요. 사라진 게 진짜. 저기 무력, 무력. 됐어요, 무력 됐어요.
1시, 1시, 1시도?
오.
아, 안 됐어요, 안 됐어요, 안 됐어요.
<laughs> 떨어진다, 누구.
사라지는 게 진짜 아니에요?
이거 무력 시간이 너무, 너무 뜨는데.
네.
사라진 게 진짜? 아, 씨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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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로드님, 왼쪽.
왼쪽, 왼쪽.
그 딜하면 안 돼. 지금 딜하면 안 돼. 비벼야 돼.
아니, 그거 오른쪽이고.
가자. 위에.
아제나 써줘야 돼요, 아제나.
계속 움직여서 확인해야 되는데.
아니나요? 잠깐만요.
아제나.
오, 카운터 맞췄어, 씨.
와이씨!
거기가
요 근처까지 가야 된대요.
아.
앞에서 비벼야 돼.
네.
찍었는데 맞았어, 소름.
아제나 쓰세요.
와, 이걸 살았다, 씨.
와, 나왔다.
내부조 살아왔습니다.
생존자 한 명.
얘 왜 낙사 안 해?
카운터, 카운터.
감사.
이거는 낙사 안 하더라고.
아니, 아니. 아브레슐드.
아제나, 아제나.
오케이. 최고 기록 가보자. <laughs>
우리가 몇 줄이었나, 아까? 100줄이었나?
113줄.
아, 이거 두 번 하네? 연속 두 번 하네요.
오, 오.
오케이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아.
그렇습니다.
7.